요즘 같은 불경기 연비라도 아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평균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입니다. 기름 냄새 안 맡아도 굴러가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인데요. 최신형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는 그런 녀석인데요. 완성도가 엄청나게 높은 녀석입니다. 고장났다는 소리를 한 번도 못 들어봤을 정도로 내구성이 정말로 강력한 녀석인데요. 옵션도 반자율주행이 가능할 만큼 엄청난 옵션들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가격이 단돈 이천만 원대입니다. 엄청나게 저렴한 금액으로 한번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오늘 차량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도요타 캠리 엑스엘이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최고 등급 사양이기 때문에 서두에서도 말씀드린 반자율 주행까지 가능한 엄청난 옵션들이 많은 차량인데요. 오늘 차량 디자인부터 한번 만나보고 오시죠. 풀 체인지가 이루어진 차량입니다. 디자인적인 측면은 렉서스 하이브리드의 상위 호환격신 엄청나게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는데요. 위쪽 그릴 자체가 얄쌍하게 들어가져 있고 그 가운데에 파란색의 도요타 마크가 정말로 고급짐을 한층 더 올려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밑에 그릴이 엄청나게 큽니다. 아구가 그냥 입을 벌리고 있는 것처럼 정말로 스포티한 디자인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이네요. 자, 오늘 준비한 이 캠리 전장의 길이가 사 미터 팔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준대형 세단에 속하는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좌석은 물론 이 뒷좌석까지 legroom 공간이 엄청나게 많이 남기 때문에 승용차지만 패밀리카로서도 손색이 없을 만한 공간성까지 갖추고 있는 녀석이네요. 후면부 자체도 미래지향적인 대류등이 박혀져 있기 때문에 고급짐을 한층 더 어, 선사해 드릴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이천오백 씨씨 가솔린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로 달릴 때랑 가솔린으로 달릴 때랑 빠르고 정숙한 느낌을 한 번에 잡아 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실내로 넘어와 봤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일본차 타시는 분들은 뭔가 결벽증에 다 걸린 것 같습니다. <laughs> 사용감이 한 개도 없어요. 정말로 어디 하나 기스난 것이나 뭐 어떻게 뭐 사용할까 해놨다 이런 거 전혀 없이 깔끔한 실내 공간까지 만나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이 다 어두컴컴 해가지고 뭔가 분위기까지 잡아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차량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을 담고 있는데 한 가지 한 가지씩 설명을 드리면 이씨엠 룸미러와 함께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터치 형식의 디스플레이 내비게이션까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버튼 형식의 미디어 버튼들 부착되어져 있네요. 또한 풀 오토 에어컨 기능 양쪽으로 부착이 되어져 있고 스마트 버튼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키는 당연하게 두 벌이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밑으로는 삼 단계 열선 시트와 전자 파킹, 이브이 모드와 오토 홀드 기능까지 부착되어 있습니다. 핸들도 사용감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까지 부착되어져 있네요. 계기판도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경고등 하나 없는 아주 깔끔한 계기판 상태까지 확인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함께 기름 냄새만 맡아도 굴러간다고 하는 연비에 미쳐버린 중고차 캠리 하이브리드 차량 같이 한번 보셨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옵션들과 추후에 잔고장 걱정이 없는 엄청난 내구성까지 겸비를 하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 차량 제원 옆으로 띄워드리면 이천십팔 년식 육 개월 만 킬로 보직이 가능한 녀석이고요. 키로수 채 칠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엄청나게 짧은 키로수까지 겸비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가격이 가장 궁금하시겠죠? 오늘 차량 단돈 이천만 원대의 최강 가성비 하이브리드 차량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가격 이천육백오십만 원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이천만 원대의 최강 하이브리드 중고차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앞으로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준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